자, 오늘 급등주, 어, 카나리아바이오, 어, 감사보고서 제출했다는, 음, 음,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퉁 쳤는데, 어, 일단 오십 퍼센트 정리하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요. 어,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나머지 매도. 어, 자, 오십 퍼센트 정리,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음, 나머지 정리. 자, 스-, 세종케미칼, 어, 같은, 음, 어, 관련 회사죠. 어, 카나리아 바이오하고. 어. 자, 얘도 감사보고서 제출 효과로 오늘 툭 쳤는데 얘는 좀 더 갈 가능성이 있어요. 얘는 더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더 들고 가자고요. 자, 세, 세종메디칼은 더 들고 간다. 당분간 이일선 갖고 싸운다. 어. 자, 이아이디. 예, 이아이디 지금 이일선 타고 움직이는데, 아, 마무리 일단 오십 퍼센트 정리하시고요. 어, 손절가 천팔백오십 원, 이 자리 손절가를 천팔백오십 원 잡으시고요. 어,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엔드. 어, 자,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엔드입니다. 아, 자, 이 친구는 여기서 매집을 좀 하고 가야 돼요. 어, 여기서부터 매집이 이제 시작이니까, 어, 내려왔다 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단기적인 상승만 노리시고, 난 이평선을 조금 더 붙잡고 사, 추세선을 잡고 사, 싸우고 싶다. 그럼 추세선은, 어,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이일선이요. 명심하시고요. 어, 미래반도체. 아, 지금 추세선이 이일선이에요. 어, 이일선 갖고만 싸우세요. 자, 저는 여기서 오십 퍼센트는 정리입니다. 오십 퍼센트 정리하시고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나머지 정리. 자, 오십 퍼센트 정리요. 이트론, 어, 이일선 타고 움직이는데 얘도 지금 주식을 이제 매집하려고 이트론, 음, 회사 별로 제목 안 좋은 회사죠. 자산 대비 구십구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어, 시총은, 음, 천사백억짜리 회사인데 적자, 아, 지금 현재, 어, 삼 년 당기순이익 적자고요. 어, 연간으로 봤을 때, 에, 오 년 적자. 어, 어, 회사에 돈이 없어요. 어, 하지만 자산은 한 팔백억 정도, 어, 있네요. 자, 분봉을 한번 봤을 때, 에, 저는 여기서 오십 퍼센트 정리고요. 어, 손절가는, 어, 이, 이백오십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이백오십 원이요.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나머지 엔드. 자, 어, 다시 한번 내려왔다 가야 됩니다. 어. 자, 일단은 최소한 오십 퍼센트 정리요. 자, 급등주 체크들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잘 관심 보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